안녕하세요. 서초구 맑은숲국어학원입니다. 오늘은 서초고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국어시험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서초고 시험에서 중요한 부분과 앞으로 공부해야 할 방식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험의 총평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시험은 문학과 문법, 그리고 3월 모의고사 문학 영역에서 출제되었습니다. 1단원 문학의 경우 한 문제를 제외하고 모두 3월 모의고사 지문과 연계되어 출제되었습니다. 따라서 학원 수업과 클리닉을 충실히 들었던 학생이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서초고의 시험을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총 문제수는 30문항이었으며 객관식은 26문제, 서술형은 4문제로 구성되었습니다. 2025년부터는 서술형, 논술형 문제의 비중이 높아질 예정이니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난이도를 살펴보면 상수준 문제가 7문항, 중수준 문제가 16문항, 하수준 문제가 7문항 출제되었습니다. 출제 범위를 살펴보면 문학 영역은 예상했던 대로 3월 모의고사 지문과 연결되어 출제되었고 문제 풀이에 익숙한 학생이라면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법 영역의 경우 기존 학교 수업에서 제공한 유인물 범위를 벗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실제 시험에서는 새로운 예문을 활용한 응용 문제가 많아 다소 까다롭게 출제되었습니다. 문법 개념이 부족한 학생이라면 고득점이 어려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험 문제를 분석해보면 교재별로 자습서에서 27%, 평가문제집에서 27%, 프린트에서 24%, 변형 문제가 23% 출제되었습니다. 특히 부교재와 프린트에서 나온 문제들이 많았기 때문에 다양한 교재를 활용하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상위 문제를 꼼꼼히 분석해 볼게요. 문법 문제 중에서는 새로운 예문을 활용한 응용 문제들이 출제되었으며 이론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쉽게 틀릴 수 있는 문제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문학에서는 3월 모의고사와 연계된 문제들이 포함되어 모의고사 분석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서초고의 시험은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전략을 생각해 볼까요? 먼저 서초고 시험에서는 문법 영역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으므로 기초 개념을 확실히 정리하고 다양한 예문을 활용한 문제를 연습하세요. 문학은 모의고사와 연계된 지문이 출제될 가능성이 크므로 모의고사 기출 지문을 분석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부교재 및 프린트 자료에서도 다수의 문제가 출제되었으므로 학교에서 제공하는 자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제를 접하며 응용력을 키워야 합니다. 내신과 수능 1등급의 공식 맑은숲. 앞으로도 최상의 분석으로 여러분의 학습을 돕겠습니다.